제가 결혼식이 이제 십일 일 남았거든요. 그래서 십일 일 동안 다이어트 좀 하고 준비할 것들을 영상으로 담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앞으로 열심히 잘 담아보겠습니다. 예. 오, 네. 우산이 없어요. 비가 와서 우산을 샀거든요. 근데 사자마자 그쳤어요. 경락 받으러 왔어요. 이것만 하면 드디어 오늘 일정 끝입니다.
빨리 와.
아, 나 진짜 귀찮게. 아홉 시에 건강검진 예약해둬가지고 다녀오려고요. 집에 있는 폼롤러가 이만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운동할 때 이렇게 세로로 누울 때도 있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구십 센티미터로 하나 샀습니다. 하! 아. 음, 아주 좋아. 바르닭 안심 오리지널이에요. 자달토마토 열 알이랑 두부 원 포케 샐러드 사왔어요.
지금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가 좀 들리긴 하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조카가 화동을 해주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화동 바구니를 샀는데 그 화동 바구니가 하나에 만 오천 원대로 팔더라고요. 그래서 막 다이소에 가서 만들 수 있다거나. 아, 귀여워. 이거 들고 반지 주러 오는 거예요. 작네? 아, 이게 있구나. 헉! 딱이다. 딱이에요. 바르닭 궁중 닭갈비랑 두유 같이 먹으려고요.
아, 공수 전환이 상당히 빠른 일본입니다.
오늘 점심은 우삼겹 메밀면 샐러디. 잘 먹겠습니다.
지중해. 우리가.
제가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얘네 세 가지는 꼭 먹어주고 있거든요. 이거는 다이어트 시작했을 때부터 먹었던 거라서 일월부터 먹어서 거의 십 개월 가까이 먹, 먹고 있고, 이거는 콜라겐 먹으면 뭔가 피부가 좋아질까 싶어가지고 삼 개월 정도? 근데 딱히 효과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건 하도 유명해서 선물 받은 거라서 먹어본 건데 지금 먹은 지 한 일주일 됐거든요. 근데 솔직히 딱히 효과 잘 모르겠어요. 피곤하지 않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없네요. 그리고 너무 맛이 없어요. 제 스타일 아니에요. 남자친구는 맛있다고 먹는데 그래도 무튼 관리하는 용도로 까지는 항상 먹어주고 있습니다. 바르닭 닭다리살 매콤 바베큐입니다. 음, 진짜 귀엽다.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. 이거는 신발 그런 거 넣는 주머니 같아요. 지금 필드는 끝났고 저는 여기 목에 무슨 멍울이 잡혀가지고 병원 한번 가보려고요.
제가 오늘 다이소랑 올리브영에 가서 본식이랑 신혼여행에 필요한 것들 몇 가지 사왔거든요. 근데 스위스 가면 이백삼십 볼트 쓴다고 해서 저희가 스위스에서 호텔을 한 세 번 정도 바꾸거든요. 그래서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샀고, 또 이런 메이크업 같은 거 잘못 보관하면 터질 수도 있어서 지퍼백 샀고, 비행기에서 베고 있을 에어 쿠션이랑 또 해외에서 혹시 찝찝할까봐 씹는 일회용 칫솔 올리브영에서 샀고요. 본식날 입냄새 날까봐 입냄새 스프레이도 샀고, 또 해외에는 린스나 이런 게 잘 없잖아요. 그래서 작은 백 밀리리터 정도 추가 증정하는 트리트먼트도 사왔고, 이것도 본식날 입냄새 날까봐, 제가 입냄새가 많은 스타일은 아닌데, 아 입냄새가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사람 너무 많이 만나고 그날 많이 힘들 거잖아요. 아무것도 안 먹고. 그래서 캔디 샀고, 당근 패드 유명하길래 한번 사봤어요. 해외에서 아무리 클렌징 해도 조금 잔여물이 남는 느낌이 있을까봐 한번 패드 사봤습니다. 오늘 점심은 어제 먹은 간장계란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언박싱해야 할 택배들. 본식 때 약간 매트한 브라운 계열을 하고 싶어서 붉은기 없는 브라운으로 전체 염색해줬고, 본식 드레스 마지막 사이즈 체크하러 피팅하러 갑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거까지. 인데놀 처방받으러 왔어요.
맛있는 냄새 난다.
음.
여기도 짐이 많아서 어떡하냐.